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엉클입니다. 에이치엘비는 금요일 시장에 백구십만 주가 거래되며 천사백 원 내린 오만 칠천이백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현재 HLB 회사의 입장을 뉴스를 통해 한번 살펴보고 그 뒤 HLB 주가 차트의 흐름 그리고 HLB 현 상황에서 베스트 시나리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HLB 리보세라닙 미 에프디에이 승인 재도전, 최장 오월 신청, 이르면 칠월 결론. HLB 그룹이 표적 항암제 리보세라닙과 면역 항암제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에 대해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품목 허가 승인을 받기 위한 세 번째 도전에 나선다. 진양곤 HLB 회장은 지난 이십일일 에프디에이 승인이 재차 불발, 불발된 날 온라인 간담회에서 최장 지연되더라도 오는 오월 내에 재허가 신청을 마무리할 계획이라며 이르면 올해 칠월 중 에프디에이 최, 최종 결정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 아, 진 회장은 이번 에프디에이 지적은 지난 이 차 당시, 이 차 심사 당시 받았던 클래스 투보다 완화된 클래스 원 수준일 가능성이 높다는 전문가 의견을 받았다. 정식 승인에 대한 실질적 장벽은 낮아졌다고 판단하고 있다고 전했다. 에프디에이 검토 등급 중 클래스 원은 통상적으로 최종 인쇄 labeling, 안정성 업데이트, 시판 후 요구사항 등 비교적 경미한 수정사항에 해당한다. 반면 클래스 투는 제조시설 평가, 데이터 보안 등 추가적인 절차를 요구하는 사항이다. 진 회장은 간담회에서 조금만 더 인내해달라며 에프디에이 재도전에 이어 칠월에는 유럽 의약품청 이엠에이에도 허가 신청을 진행해 글로벌 시장 확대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말했다. 뭐 이런 기사 내용입니다. 자, 이 기사 내용을 토대로 베스트 시나리오는 에이치엘비가 오월 내에 재신청을 하고 그리고 중요한 클래스 투가 아닌 클래스 원이 지정되고 이 개월 이내에, 즉 칠월에 승인되는 이런 시나리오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주가는 몇 달 전부터 급격한 상승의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원래 주가는 뉴스 재료보다 더 빠르게 선반영되며 상승한다는 것 알고 계시죠? 그래서 몇 달 전부터 급격한 상승의 모습을 보이며 뭐 역사적 신고가도 재경신하는 이런 모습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래스, 두 번째 클래스 투 통보를 받고 상한가 기점, 박스권 매집 횡보 이 구간 박스권 하단부 칠만 삼천 원 현재 이탈된 상황입니다.
방금 설명해드린 오월 재신청 클래스 원 지정되고 승인되는 뭐 이런 모습이 발생하게 된다면, 진행되게 된다면 분명 주가 차트를 먼저 움직이게 될 것이고 빠르게 차트 재정비, 그리고 박스권 재진입, 즉 박스권 하단부 칠만 삼천 원 재진입, 그리고 박스권 상단부 구만 삼천, 구만 삼천 원 이 저항선 계속해서 돌파를 못하는 이 모습을 보였는데 분명 이 저항선까지 빠르게 돌파 이후 엄청난 상승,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 경신 가능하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이 모습을 기원하며 현재 HLB 일봉을 살펴보게 되면 현재 종가지수 이평기준 연두색 오일선 이탈된 상황입니다. 빨간색 삼일선만 지지하고 있는데 다행히 추세는 꺾이지 않은 급락 이후에 기술적 반등, 낙폭과대로 인한 기술적 반등이 이어지고 있으며 아직 추세는 깨지지 않은 모습입니다. 특히나 코스닥 급락으로 인한 오일선 이탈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바로 회복하는 모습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열혈분들만 알고 있는 이 분봉상 지지선, 그리고 일봉 주봉상 지지선, 이런 것을 다 아직까지 지지하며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이제 월요일 코스닥 지수와 상관없이 외국인 매매 포지션 상관없이 어떻게 해서든 양봉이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양봉이 나오지 않고 연속적인 음봉 뭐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된다면 예전부터 연속적인 음봉으로 HLB 주가 차트 어떻게 변하는지 잘 알고 계시죠? 이런 음봉이 나오게 된다면 다시 한번 바닥 하나, 바닥 두 개를 찍기 위한, 다시 한번 차트를 만들기 위한, 바닥을 재구성하기 위한 그런 모습을 만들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월요일 양봉으로 빠르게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는, 그로 인해 하한가로 만들어진 갭 부분을 메꾸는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HLB 테라퓨틱스가 현재 HLB 테라퓨틱스가 HLB 그룹주 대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테라퓨틱스가 유일하게 하한가도 가지 않았었고 이노베이션과 마찬가지로 하한가를 가지 않고 장대 양봉을 기록했고, 그리고 급락으로 인한 갭을 메꾸며 오일선 돌파, 오일선 지지, 급등, 이십일선 돌파, 그리고 저항구간이라고 했던 백이십일선, 육십일선 이 부분까지 가는 모습을 보였고 음봉으로 하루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행히 대장이 오일선, 이십일선 돌파 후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HLB 그룹주 대장 테라퓨틱스처럼 HLB 또한 하한가로 만들어진 갭 부근을 메꾸고 그리고 내친 김에 이십일선 터치, 사백팔십일선 터치, 이백사십일선, 백이십일선 터치까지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 에이치엘비는 항상 HLB 그룹주 형태로 움직였고 그룹주 대장을 따라서 HLB 또한 주가 차트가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현재 HLB테라퓨틱스가 주가 차트가 계속해서 괜찮은 모습을 보였고 HLB 그룹주 대장을 섰던 이유는 HLB테라퓨틱스가 최근 엔케이 치료제 유럽 임상 삼 상 환자 추적 관찰 종료, 최종 분석 돌입 뭐 이런 뉴스가 나오기 전부터 HLB 그룹주 대장을 서며 주가 차트가 형성되었었습니다. 항상 뉴스 재료가 나오기 전에 주가 차트가 선반영되기 때문에 이 차트 분석을 계속해서 저를 통해서 잘 해나가셔야 되겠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에게 HLB 주봉 그리고 HLB 월봉 삼월 삼십일일 월요일 월봉이 마감됩니다. 이 월봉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 구독하셔서 일요일 영상도 여러분들이 꼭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HLB주가 핵심 중장기 HLB 주주분들 영상 필수 시청, 그리고 장전 영상, 열혈 영상이니 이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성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